안녕하세요. 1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며 이번 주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폭이 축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통해 서울 강남 3구, 강남, 서초, 송파와 용산구를 제외한 전 지역을 규제지역에서 빼내면서 대출, 세금, 청약, 정비사업 등 시장을 옥죄던 패키지 규제들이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특히 실수요층뿐만 아니라 투자수요 유입도 상당한 서울의 경우 금번 규제지역 해제 영향으로 갈아타기 등의 1주택자 주거 이전 수요 자극이 예상돼 아직 해소되지 못한 급매물을 중심으로 한 거래시장 정상화 효과가 예상됩니다. 중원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31, 지난주 대비 0.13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0.6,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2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전체 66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610개로 지난주 대비 10개 감소하였습니다. 3개 단지에서 매물 3건이 가격을 올리고 13개 단지에서는 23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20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도촌동, 동분당 KCC스위첸파티오 1단지의 112동 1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2.5억에서 9.9억으로 2.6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도촌동, 동분당 파크뷰의 710동 2층 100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0.1억에서 9.3억으로 0.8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도촌동, 섬마을휴먼시아 1단지의 112동 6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8.5억에서 8억으로 0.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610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79개, 12.95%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330개, 54.1%, 동일 매물은 15개, 2.46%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2.09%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92개, 31.48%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213개, 34.92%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19개, 3.11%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2.8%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66개 아파트 단지에는 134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35개 평형에서 26.12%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34.33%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2.84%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앙동 롯데캐슬 평당가가 3,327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여수동 산들마을 평당가가 3,306만원으로 2위, 중앙동 신흥역하늘채 랜더스원 평당가가 3,302만원으로 3위, 여수동 센트럴타운 평당가가 3,300만원으로 4위, 이어서 도촌동 동분당 KCC 스위첸파티오 2단지, 금광동 2 편한세상금빛그랑메종, 도촌동 동분당 KCC 스위첸파티오 1단지, 여수동 연꽃마을 4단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